몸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붓기를 빼주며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진 팥 즐겨 드시죠. 팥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당뇨병 치료에도 도움을 주고요. 또 사포닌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혈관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혈압 안정에도 효능이 있어 고혈압 환자에게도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만큼 팥은 우리 몸에 여러가지 도움을 주고 또 아주 친숙한 곡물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모두 팥을 잘 익혀 먹었을 때의 이야기고요. 여러 곡물을 갈아 가루로 만들어 선식으로 식사를 대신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 팥을 섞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팥을 생으로 먹을 경우 팥에 함유되어 있는 렉틴이라는 독성 성분이 인체의 장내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흔히 식물 독소로 알려진 렉틴으로 인해 메스꺼움, 복통 또는 두통이 생길 수 있는 것인데요. 또 렉틴은 몸속에서 세포 사이의 신호전달을 방해해 관절 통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단 팥을 충분히 익혀서 먹으면 이러한 위험성이 모두 해결됩니다. 그러니 팥은 절대 생으로 드시거나 혹은 덜 익은 상태에서 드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 완전하게 잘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아몬드 한 줌, 대략 스물세 알에는 하루 섭취 권장량 칠십삼 퍼센트의 비타민 E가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물질로 성인병 억제, 노화지연, 활력 증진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추어주는 불포화 지방산까지 함유된 아몬드는 몸에 좋은 견과류로 알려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생 아몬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생 아몬드에는 사이안 화물이라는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맹독성 성분이기 때문에 소량만 섭취해도 아주 위험합니다. 이것을 먹게 되면 두통, 실신, 경련이 일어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목숨까지 잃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의학 저널에 실린 외국의 사례를 보면 육십칠 세의 여성이 익히지 않은 생 아몬드를 섭취했다가 사망에까지 이를 뻔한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아몬드는 반드시 가공된 것으로 선택해 드셔야 하는데요. 만약 생아몬드를 구매하셨다면 약한 불에 삼 분 이상 볶아서 드시거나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구워 드시거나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 정도 돌려서 드셔야 합니다. 콩밥을 즐겨 먹는 한국인들에게 강낭콩은 너무나 친숙한 곡물입니다. 강낭콩의 아연 성분은 혈당을 조절하는데 도움을 주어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섭취하면 큰 효능을 얻을 수 있고요. 혈관이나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주는 레시틴 성분으로 각종 혈관질환 질병 예방 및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피로해소와 신경안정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진 강낭콩은 여러모로 영양만점에 아주 효자 같은 곡물입니다. 그런데 강낭콩 역시 생으로 드시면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익히지 않은 붉은 강낭콩에는 피에이치에이라는 유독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피에이치에이는 살충제에 쓰이는 성분으로 인체에 아주 치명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물에 충분히 끓여서 섭취하면 독성이 제거되기 때문에 완전히 익힌 상태라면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강낭콩은 인의 함량이 높기 때문에 신장질환이 있는 사람이 많이 먹을 경우 신장에 무리가 가고 칼슘 배설이 촉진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고요. 가열했다고 해도 잘 익혀서 먹지 않으면 소화 효소인 트립신의 활성을 막아 소화를 방해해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찾은 식품이 오히려 우리 몸에 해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또 건강식품이라고 해도 조리법을 잘 알아보고 드셔야 하는데요. 오늘은 생으로 먹었을 경우 우리 몸에 치명적인 식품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소중한 분께도 공유해주시고요. 영상을 시청할수록 한 줌씩 더해지는 건강정보, 한줌 건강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